버려.
시, 시.
쉬했어? 버려라. 쓰레기통 가서 버려. 어, <laughs> 쓰레기통 가서 버리지. 바닥에 버리나.
응, 엄마.
아니, 이건 바꿔야 돼. 앞에 아니야. 이거 앞에 아니야. 이건 앞에야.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이거 뒤에야. 그래. 이렇게 바꾸고, 그래. 자, 해봐.
아니, 아니.
다리 쭉 해라. 다리 쭉 해라. 그렇지. 응. 어떻게 올라가지? 어떻게? 일어나서? <laughs>
아니.
아니야?
똥.
안 돼?
똥.
똥? 엉덩이 안 돼? 천천히 해봐. 됐어? 완성? 바이바이 해. 바이. 바이바이 안 해? 야, 바이바이 해. 이제 기저귀 갖다 놔라. 어. 이거. 기저귀, 물고기.
물, 물.
기저귀 갖다 놔, 위에. 상자에 갖다 놔. 조심해서 문 닫고. 그래, 조심해. 됐다. 잘했어. 바이바이.